지난아 이야기.
빵야 빵야 죽어라 빵빵. 아! 옥규 위험해! 아! 아! 옥규야, 나의 희생을 잊지 마라. 다들 좋은 추억 쌓았네. 이제 텐트로 돌아갈까?
아,
네.
네.
네!
응? 평 안 가?
우리 여태까지
어?
주술사가 된 후로 이렇게 평온한 하루를 보낸 적이 없었는데 오늘이 유일한 것 같네.
음.
그렇지 않아, 다들?
그렇긴 하네요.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기만 하고 이런 하루는 처음인 것 같아요.
맞아. 엄청 재밌었어. 놀이공원 같은 건 꿈도 못 꿨는데.
나도 생전에 형하고 조금 더 이런 추억 많이 쌓아둘걸. 아쉽네.
아니야.
어, 어?
이 전쟁을 끝낸 후에 앞으로 더 쌓아가면 되지.
같이 가줄 거야?
우리 동생이 가고 싶은 곳 어디든 데려다 줄게.
<laughs> 그래. 그럼 유명한 맛집부터 여행지 이것저것 다 가줘야 돼. 진짜 엄청 귀찮게 굴 거야.
오히려 그래주면 고맙겠는데? 이 형 체력 거덜날 때까지 말이야.
<laughs> 두고 봐.
이렇게 보니 너희들 진짜 형제 같네.
형,
응?
우리도,
아!
우리도 여행 가자고.
옥규가 먼저 그런 얘기를 꺼내주다니 이 형아는 감동이란다. 아!
아, 취소, 취소, 취소.
눈물이 나려고 하네.
옥규도 티는 안 내지만 형을 되게 아끼나 봐?
<laughs> 귀엽다?
조용히 해라.
왜? 귀여운 거 보고 귀엽다 하지 뭐라 하겠냐? 어,
조용히 하라 했지?
어, 어. 네, 쉬, 쉬 탈게요.
<laughs> 아, 맞다. 근데 우리 너무 늦게까지 논 거 아니야?
네?
음?
걔네 밥은?
어, 그러고 보니.
애들 굶고 있겠다. 아, 빨리 가자.
어.
어, 어, 잘 놀고 왔어?
뭐야? 이미 밥 차려놓은 거야?
응, 능남이랑 다 같이 도와서 만들었어.
재료는 어디서 구한 거야?
어제 먹다 남은 것부터 해서 다른 거는 능남이가 잡아오던데?
와, 옥규야, 능남이가 너보다 요리는 잘하는 것 같다?
응, 나도 도와줬거든.
저도요.
아, <laughs> 그래, 그래.
어, 오셨네요.
어, 능남!
마침 다 차려뒀어요. 와서 드세요.
왜 먼저 차려뒀어? 우리가 차리면 되는데.
맞아. 식재료 구하느라 힘들었을 것 같은데.
요리에 흥미가 생기기도 했고 그동안 많이 힘써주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힘내봤죠. <laughs>
<laughs> 그래?
기특하네, 유리 제자.
하하.
아, 잡담은 그만하고 배고프니까 얼른 먹자.
좋아?
음.
음.
능남이 진짜 요리에 재능 있는 것 같다. 어.
그러게, 옥규야, 너가 만든 것보다 맛있다, 야.
그건 나도 인정.
<laughs> 좀 하네.
주술고전 학교에 요리 시간도 있었나요?
없었지.
이 정도의 풍미와 맛이면 완전 재능인데요?
헤헤, 감사합니다.
어쨌든 자, 다들 밥 먹었으면 얘기를 시작해볼게. 괜찮지?
우와. 네.
네!
길게 말할 거 없이 그때 말했듯이 동서남쪽으로 각자 나눠서 갈 거야. 그리고 주인장 씨가 말했던 대로 각자 싸울 상대에 대해 분석을 좀 했으면 좋겠어. 알겠지?
네.
네.
그리고 옆에 보조해주는 사람들은 절대 떨어지지 말고. 나, 생야, 핑구. 무슨 말인지 알지?
네!
넵.
그래, 앞으로 단 하루. 내일이 전쟁의 시작이야.
음,
하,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하는 거야?
아마 그 녀석들은 이미 수도에 당도했을 가능성이 높다.
그래서?
그러니까 아마 내일 결착이 날 거야. 오늘 안에 그 녀석들을 마주하게 된다는 거지.
만나면 죽여버린다.
하, 은우 그 녀석에게 끝까지 이용만 당하다가 가는군. 응? 왜 그러지?
하, 아무것도 아니다.
응?
왜 또 부른 거지?
어서 와.
무슨 말이지?
아니야, 별건 아니고 그저 너희들에게 부탁할 게 있어서 말이지.
뭔데?
어제 그 녀석들이 수도에 들어오는 걸 느꼈어.
그래서
난 이 그릇의 힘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. 신의 힘을 얻기 전에 그릇을 더럽히긴 싫다는 거지.
그래서 어쩌라고?
날 호위하도록 해. 개기일식이 일어나는 사원까지.
신의 힘을 위해 희생하라는 건가?
맞아. 그 녀석들은 분명히 달려들 거거든. 그때 그 떨거지들을 처리해줬으면 좋겠어.
우리가 죽어도 제자를 건드리지 않겠다고 약속해. 속박을 걸어서 증명하라고.
아, 알겠어, 알겠어. 진짜 안 건드릴게. 매초든 우지든 둘 다 안 건드릴 테니까 날 지켜. 날 위해 죽으라고. 알겠지?
아, 그래.
일식의 사원까지만 호위해주면 되는 거냐?
어. 정오 열두 시, 일식이 일어나는 아침, 떨어지는 해에 일식의 진을 발동시키면 내 몸, 내 그릇에 이 세상 모든 비술사들의 영혼이 들어오게 되지. 그때까지 그 녀석들을 못 죽여도 상관없어. 힘을 얻고 나서는 내가 죽이면 되니까 말이야. 그냥 힘을 얻을 때까지 시간만 끌어줘.
알겠다.
그래, 내일까지 쉬고 있어. <laughs>
하...
다들 컨디션 어때?
난 괜찮은 것 같아.
나도.
다 준비된 것 같은데?
갔다 오세요. 부디 꼭 이기시길.
응, 능남 여기 잘 있어야 돼. 알았지?
네.
다녀올게요.
아, 네.
그럼 가보자. 우리 결투의 최종장으로.
부디 꼭 무사히 돌아오세요, 다들.